열왕기상 21장 17절부터 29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아합도 받은 은혜, 아합도 받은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모태신앙이 아닙니다. 저는 이게 참 지금 생각하면 참 안타까운데 모태신앙이 아니어서 또 좋았던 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교회를 나가게 되었을 때요, 이렇게 본격적으로 좀 교회를 나가게 되었을 때 참 교회에서 쓰이는 용어들이 되게 어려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서로를 부르는 호칭도 얼마나 그렇게 다양한지, 뭐 성도님, 형제님, 자매님, 권사님, 집사님, 참 많은 호칭, 또 목사님, 전도사님, 또 강도사님도 참 어렵더라고요. 1년밖에 안 하시는데 저분은 왜 강도사님이라고 부르나. 또 뭐 모임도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예배 모임, 월례회, 뭐 공과 모임, 반별 모임, 참 뭐 많은 그런 것들을 제가 이렇게 처음 그 문화를 접할 때 참 이해하기 어려웠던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좀 특히 좀 이렇게 이해가 안 되는 게 뭐 돈도 그냥 돈이라고 안 하잖아요. 뭐 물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처음에는 물질이 뭔가 했더니 가만 보니까 이 돈을 물질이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부르는 명칭도 그렇고, 뭐 하나님을 부르는 명칭도 예수님, 뭐 주님, 하나님, 성령님 <laughs> 세 분인지 한 분인지 분명히 한 분이라고 말씀하시는데 따로 부르는 걸 보면서도 참 여러 가지 이런 교회 안에서의 이런 문화들이 참 저희 모태신앙이 아닌 저에게는 어려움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참 자존심이 강해가지고요, 또 이렇게 물어보질 않아요. 왜냐면은 다 보면은 다 아시는데 제가 이렇게 물어보면 그것도 몰라? 이렇게 얘기할까봐 차마 제가 뭐 물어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저 혼자서 알아내려고 탐구하려고 좀 스스로 노력했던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목사님 설교를 많이 이제 들으면서 듣게 되면서 참 은혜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하시는 거예요. 은혜. 정말 많이 등장은 하는데 이게 도대체 은혜가 무슨 뜻인가, 설교를 들으면서도 잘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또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내가 한번 스스로 알아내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은혜가 뭔가 이렇게 계속 좀 살펴봤거든요.
그랬더니 제가 살펴본 결과 은혜라는 단어가 이런 뜻일 거야 라고 추측을 해서 내리는 결론은, 아, 설교를 듣고 내가 좋은 감정을 느끼면 그게 은혜구나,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왜냐하면 설교가 끝나고 내려오시는 성도님들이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목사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보고, 아, 은혜는 내가 좋은 감정을 받은 걸 은혜라고 표현하는구나, 그런 뜻이구나, 이렇게 스스로 결론을 내렸는데, 나중에 제가 은혜의 정확한 뜻을 알게 되었을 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은혜란 여러분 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요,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베풀어 주시는 친절과 긍휼이더라고요. 저는 제가 알고 있는 신앙생활은요, 제가 신앙생활을 시작하고부터 계속 해왔던 것들은 목표가 뭐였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증명해야 되겠다. 나의 신앙생활을 하나님께 칭찬받을 만한 일들로 내가 증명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예배도 더 많이 드리고 기도도 더 많이 하고 그런 걸 하면 하나님이 칭찬하실 거야. 하나님의 인정을 받기 위한 뭔가 증명서처럼 그런 일들을 제가 행할 때, 저는 그게 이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릴 때, 만약에 제가 모태신앙이었다면 이걸 이렇게까지 깨달을 수 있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은혜라는 것을 제가 처음 접하고 깊이 생각하게 되고 그게 틀렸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참 저에게는 그게 참 큰 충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 신앙생활의 어떤 전환점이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즐겁게 하려고 하고 있었더라고요. 어떤 걸로 즐겁게 하냐면, 제가 드리는 선한 일, 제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횟수, 이런 걸로 하나님 기쁘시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신앙생활. 그런데 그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그것만으로 하나님께서는 자격 없는 자에게 호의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뭔가 이게 신앙생활도 그런 것 같아요. 누군가와 자꾸 비교하는 거죠. 내가 그래도 이 사람보다는 좀 더 나은 믿음을 소유하고 있고, 내가 좀 이 사람보다는 덜 죄인인 것 같다는 그런 비교가 신앙생활에 있다면, 정말 그것은 아직은 그거 은혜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있지 못하는 거죠.
정말 은혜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다고, 오늘 하루도 은혜 없이는 나는 이 하루를 살아낼 수 없다라고 고백한다면, 어떻게 그렇게 고백하냐면, 어떻게 그렇게 고백할 수 있냐면, 은혜가 뭔지를 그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 은혜가 없이는 내 삶 속에서 격렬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은혜 받을 자격이 나는 없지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친절과 호의 때문에 내가 살아있다라는 것을 내가 알게 된다면요, 정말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요, 은혜가 무엇인지를 잘 알려주고 있는 본문을 우리가 접하게 됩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아합은 이세벨의 계략을 통해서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는 것까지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근데 16절의 말씀에 보니까 곧 일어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합이 이세벨의 계략으로 나봇이 죽었다라는 얘기를 듣자마자 곧 일어났다. 근데 그때 곧 일어났다는 것은 그 전에 아합이 어떤 행동을 취하고 있었냐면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거부하고 있었잖아요. 나 밥 안 먹어 그러면서 투정을 부리면서 떼를 쓰면서 나 밥 먹게 해줘, 이것을 이제 아내 이세벨에게 요구했던 거고, 이세벨이 그 행동을 실제로 취한 것이죠. 그 결과 이 나봇의 포도원을, 나봇이 죽었다, 이제 포도원을 차지할 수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곧 일어나, 벌떡 일어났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장난감을 얻은 어린아이가 삐져 있다가 장난감 얻은 어린아이가 마치 그 장난감을 얼른 달려가서 받아쥐는 것처럼요, 그렇게 나봇의 포도원으로 달려가는 이 아합의 모습을 상상해 보면은 정말 꼴도 보기 싫은 모습입니다. 얼마나 이게 안타까운 모습입니까? 근데 그곳에요, 하나님께서 아합이 가게 되는 그 나봇의 포도원에 또 누구를 보내시냐면 이 엘리야를 보내십니다. 그럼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고 내 장난감 하나 생겼다 이렇게 기뻐하고 있는, 잔뜩 기분이 좋아져 있는 이 아합을 만난 엘리야가 어떤 말을 하냐면 정말 아합이 듣기 싫을 만한 말을 합니다. 아합이 듣고 그동안에는 늘 거부했을 만한 그 말, 바로 심판의 말을 하는 거죠. 아합에게 이 심판의 말이 들렸을 때 어떤 심판이냐면, 나봇이 피 흘린 곳에서 너도 똑같이 피를 흘릴 거야.
여로보암의 집, 바아사의 집, 너 알지? 바아사의 집과 여로보암의 집에 그 가문이, 그 왕조가 끊어진 것, 그 가운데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한 것 너 알지? 너에게 속한 그 남자들이 다 그렇게 될 거야. 너의 아내 이세벨, 그 여자도 죽고 개들이 그 시체를 뜯어먹을 거야 라는 이 무서운 심판의 말씀을 엘리야가 잔뜩 기분이 좋아져 있는 이 아합에게 전하게 됩니다. 여러분, 심판이 선포된 거죠. 그러면 이제 카운트다운이 남았을 것 같습니다. 10, 9. 심판이 곧 진행될 것 같은 그 순간에요, 카운트다운이 멈춥니다. 왜냐하면 열왕기상 21장 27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가만히 보면은 이 엘리야가 선포한 것은 심판의 말씀이고요, 거기에는 회개의 기회조차도 주어지지 않는 심판, 오로지 심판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렇게 될 거야 라는 거예요. 반드시 그렇게 된다라는 거죠. 네가 회개해도 소용없어 인데도 불구하고 아합이 지금 회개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구하는데요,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요나의 선포를 들은 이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신 것처럼 그렇게 용서를 해주십니다. 아합을 용서하십니다. 여러분, 아합이 용서가 되시나요? 저는 말씀을 읽으면서 용서가 안 되더라고요. 제 마음속에 아합이 용서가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가장 악한 자라는 평가를 듣고 있는 이 아합이 아내 이세벨과 함께 우상 숭배를 저지르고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 숭배를 저지르게 한 이 악한 왕이요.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다 살해했잖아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다 살해해서 더 이상 너희들 하나님 믿으면 죽어 라는 경고를 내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게 만든, 하나님을 따르는 선지자들을 죽였다는 건요, 그 한 사람만 죽인 게 아니에요. 그들의 가족들을 다 죽였다는 얘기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아합의 손에 목숨을 잃었겠습니까? 3년 반의 기근, 3년 반의 기근을 끝내는 비, 갈멜산에서의 제단을 불태웠던 불의 역사. 그런데 이런 모든 표적을 보고서도 하나님을 거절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로 한 이 아람왕 벤하닷을 또 형제로 여기면서 풀어준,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한 선지자를 보내서 그에게 심판을 또 명하셨던 것을 우리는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것처럼요, 바알 앞에 무릎 꿇지 않았던 그 7,000명 중에 한 명이었던 이 나봇을 살해하고 그의 포도원을 빼앗습니다. 장난감 하나 얻으려고 그는 자기의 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그는 이 나봇에게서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서 나봇을 죽입니다. 열왕기서의 이 저자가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은요, 아합은 이렇게 악한 왕이었다라고 기록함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아합을 악한 왕이라고 인정하셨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래서 반드시 죽어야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들을 때 그가 겸비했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하나님 아합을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해가 잘 안 됐어요. 계산이 안 되잖아요. 그가 한 악한 행동들을 그 하나 겸비한 것, 그 회개한 것 하나 때문에 그 모든 걸 뒤집고 하나님이 아합을 용서하셨다는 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말씀 준비하면서 하나님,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신가요? 아무리 옷을 찢고 금식을 해도 아합이 저지른 죄를 생각하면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그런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사람이 생각났는데 선지자 요나가 생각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시거든요. 그런데 그때 누가 가장 기분 나빠하냐면 요나가 가장 기분 나빠해요. 참 아이러니하죠. 요나 선지자가 이 심판을 선포했고 그리고 회개를 촉구했는데 회개하니까 요나가 가장 기분 나빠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 사람들은 용서받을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 사람들은 용서받을 자격이 없고 나는 용서받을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요나의 마음, 그 교만한 마음이 거기에 나타나 있는 거고요. 근데 이 요나 선지자의 이 교만한 모습이 저와 겹쳐 보였던 어제 오늘 새벽이었습니다. 참 내가 말씀 잘 읽고 기도했던 시간들이 생각나고 교회와 지체들에 대해서 내가 가졌던 그 관심과 사랑이 생각나고 남들이 모르는 나의 희생과 섬김이 생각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건 이미 본전 생각난 겁니다. 내가 잘한 것들, 나의 공로가 생각난다면 이미 그건 본전 생각 나는 것이고, 그것은 이미 내 마음에 하나님을 높이는 것보다 내 마음은 이미 자랑과 교만이 가득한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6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100번을 잘해도요, 100번을 잘한 걸 교만한 걸로 덮어버리면요, 그것은 하나님이 가까이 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은혜는 누구에게 주십니까? 은혜는요, 자기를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자신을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주십니다. 회개하는 자에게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자 아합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왜냐하면 아합이야말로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은혜에서 가장 먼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격 없는 자에게 하나님이 호의와 친절을 베풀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합보다 우리가 낫나요? 여러분, 그런데 정말 죄가 크고 작은 것 때문에 죄인이라고 하나님이 구별하시나요? 큰 죄인이 있고 작은 죄인이 있다고 말씀하시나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죄인은 그냥 죄인입니다. 큰 죄를 지었든 작은 죄를 지었든 끔찍한 죄를 지었든 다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죄인이 된 게 아니라요, 원래 우리가 깨끗했는데 죄인 된 게 아니라요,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 겸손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내가 겸손하고 싶다고 겸손해질 수 있나요? 아까 말한 것처럼 내가 겸손하고 싶다고 생각하면요, 이미 내 마음에 본전 생각 나더라고요. 아, 내가 이래서 겸손할 수 있습니다라는 나의 공로가 앞서더라고요. 내 마음이 이미 겸손을 생각하는 순간 겸손 깨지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겸손하고 싶다고 겸손할 수 없는 걸 잘 안다면 정말 이게 가능하긴 한 걸까요? 겸손한다는 게. 그런데 놀랍게도요, 성경에는 우리가 겸손할 수 있는 방법을 분명히 알려주시더라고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십자가를 가까이 할 때 우리가 겸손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본전 생각 안 나는 유일한 방법이더라고요. 십자가를 가까이 하는 것. 내가 십자가로 인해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내가 분명하게 알고 있을 때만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않더라고요. 본전 생각 안 나더라고요. 십자가를 가까이 대할 때만 겸손할 수 있더라고요. 십자가 곁에 서 있을 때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달려가야 할 길에서 우리는 어디 서 있어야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 십자가 곁에 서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 아래 우리가 무릎 꿇고 있다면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시간도 우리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겸손을 달라고, 교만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내가 결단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요, 나는 십자가에서 죽었다. 나는 십자가에서 죽었고 나는 십자가에 이미 못 박혔다. 나의 정욕과 탐심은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혔고 내 안에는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것을 기억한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십자가 곁에 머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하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십자가만을 바라보는 아름답고 귀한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들은 말씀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 기도해 주셔서 영유아부, 또 유치부, 또 유초등부, 중고등부 여름사역을 잘 마쳤습니다. 이제 5일과 6일에 대학 청년부 수련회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여러분 간절히 기도해 주십시오. 수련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 청년들이 새벽 이슬같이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꼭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교회 앞서 나가며 섬기는 당회 우리 장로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모든 교회 안에 일꾼들 새 힘과 능력과 지혜 주시고 특별히 담임 목사님 교회를 이끌어 가실 때 꼭 필요한 성령의 충만함과 영육간의 강건함 주시도록, 또 육신과 영혼이 연약한 지체들 주님 피 묻은 손 얹어서 치료해 주시도록, 또 가지고 나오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귀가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서 역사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십자가 아래로 나아갑니다. 주님, 교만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드시는 그 십자가, 우리가 항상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는 십자가, 우리가 의인이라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아무런 자격 없는 자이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에게 자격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친절과 호의를 우리가 받은 자라는 그 사실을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동안 지었던 모든 죄들, 주님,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뒤집어 엎는 하나님의 용서가 아버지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졌던 것임을 우리가 꼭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자격으로 나아가지 않겠습니다. 증명으로 나아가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해왔던 신앙생활의 선함으로 나아가지 않겠습니다. 오 주님, 오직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십자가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은 주님의 호의를 바라며 나아가는, 자격 없는 자라고 주님 앞에 가슴을 치며 나아가는 주님, 그런 세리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만함이 사라지고 주님, 우리 안에 아버지 그런 죄악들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지만 주님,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실 걸 믿으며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십자가 붙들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